여러분, 우리 인생에 있어서 우리가 컨트롤 할 수 있는 것과, 그러니까 통제할 수 있는 것과 통제할 수 없는 것들을 잘 구별하고 그것을 분별하고 나면 내가 어디에 에너지를 쏟아야 되고 어디에 대한 그런 미련, 그리고 어, 너무나도 쓸데없는 에너지가 가는 것, waste 되는 것, 그런 것을 막을 수 있는 것 같아요. 저도 여기에 대한 어, 그 뭐죠, 분류 카테고리에 대한 그 분류가 되지 않아 가지고 어, 많이 힘들었었는데 이제 제가 어, brain에 관한 그런 이제 개, 어, 개인적으로 공부도 좀 하고 이게 전부 다 마인드하고 그리고 spirit하고 어, body하고 다 관련돼 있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 공부도 하고 그런 쪽으로 연구가 나온 것도 읽어보고 막 그러거든요. 저도 그렇게 함으로써 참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하고 잠시 나누고 싶은데요. What I can control and what I can't. 내가 어, 통제할 수 있는 것과 통제할 수 없는 것, 이걸 이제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하나하나 설명해 드릴게요. In my control, 내가 통제하고 내가 어, 어떤 부분에 대해서 조절할 수 있는 건 어떤 거냐면요. My boundary, 어, 경계선이라고 그러죠. 어, 다른 사람과 다른 사람과 제 자신을 구별하고 그리고 여기까지는 되고 허용하고 여기까지는 안 돼 하고 나를 지킬 수 있는 그 boundary요. 그리고 my thought and action, 나의 생각과 행동. The goals I set, 내가 이렇게 이렇게 어, 세워둘 수 있는 그 목표들, 이런 건 컨트롤 할 수 있는 거고요. What I give my uh, energy to, 내가 어, 어디에다가 에너지를 쏟을 건가 이렇게 하는 것도 내가 결정하고 내가 통제할 수 있고요. How I speak to myself, 나 자신에게 어떻게 말할 건가, 이것도 제가 우리가 스스로 통제할 수 있고 컨트롤할 수 있는 거죠. How I handle challenges, 아, 그래서 어떤 시험이나 혹은 어, 도전적이거나 혹은 어려운 일들이 생겼을 때 내가 그것을 어떻게 음, 잘 어, 어, 해결할 수 있고 또 그, 그것을 manage 할 수 있을 건가 이렇게 음, 그 뭐라고 그러죠? 어, 경영한다 하거나, 하거나 잘 다룬다 하죠. 다룰 건가, 이거는 다 in control 에 있는 영역에 다 속하는 것이고요. 자, 그러면 지금부터 out of my control, 내가 통제할 수 없는 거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. 이 부분은 우리가 아무리 애를 쓰고 아무리 내가 통제하고 싶어도 아무리 발버둥 쳐도 struggle 해도 절대 우리 힘으로 될 수 없는 부분입니다. 분별하고 어, 우리가 에너지를 여기서 어, 덜 쓰는 방향으로 그렇게 생활을 좀 패턴을 바꿔야 될 건데요. 첫 번째, the past. 과거는 바꿀 수 없죠. 통제할 수 없죠. 두 번째, the future. 미래도 바꿀 수 없고 미래도 통제 못합니다. The actions of others. 다른 사람의 행동도 우리가 통제할 수 없어요. 그리고 the opinions of others. 다른 사람의 의견도 사실은 우리가 완전히 통제할 수 없죠. 설득하고 그 다음에 어, negotiation하고 뭐 이런 거는 가능하지만 이거는 통제는 못합니다. 그 사람의 의견을 완전히 제 마음대로 결정할 수 없죠. What happens around me. 내 주위에 일어나는 일도 우리가 우리 통제권 밖인 것입니다. What other people think of me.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가도 또 사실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. 어, 다른 사람이 나를 이렇게 봐줬으면 좋겠다 희망하고 바라고 그리고 또 기대하고 이럴 수는 있지만 그 사람 넌 반드시 나를 이렇게 생각해야 돼. 이렇게 통제할 수 없는 부분이고 영역입니다. 그리고 the outcome of my efforts. 내가 열심히 노력은 할 수 있죠. 그렇지만 그 노력한 거에 대한 결과에 대해서는 우리가 통제할 수 없죠. 그래서 무슨 뭐 시험지를 <laughs> 어, 뭐 cheating한다든가 뭐 바꾼다든가 어, assessment를 희한하게 한다든가 뭐 선거를 했는데 부정으로 한다든가 부정선거를 한다든가 아니면 뭐 이렇게 그 선거 그 투표 그 개수하는 거 있잖아요. 그 프로그램을 싹 바꾼다든가 <laughs> 그런 식으로 하다 보면 나중에 어, 끌려가죠. 수갑 차죠. How others take care of themselves. 그리고 또 이거 중요합니다. 제가 여기서 많이 넘어졌는데요. 다른 사람이 자기를 어떻게 어, 스스로를 돌아볼 거고 돌아봐야 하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도 우리가 통제할 수 없습니다. 우리가 조언할 수 있고 우리가 추천할 수 있고 권면할 수 있고 도와줄 수는 있지만 이렇게 해야 되고 그렇게 해 라고 통제할 수 없습니다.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어, 여기 심리학자들이 어, 주로 쓰는 그 도표를 통해서 in my control, out of my control에 대해서 잠시 알아봤습니다. 여러분, 우리가 통제할 수 있고 우리가 어떤 것을 했을 때 그 결과가 있고 변할 수 있고 어, 그런 파워가 있는 역량이 있는 것에 우리가 최선을 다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렇게 하는 저와 그리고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.